호남권 생물자원관 건립사업과 해양수산융복합벨트 사업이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추진됩니다.
완도해조류박람회 등 각 시군의 현안 사업도 내년도 국비 확정과 증액으로 탄력을 받게 됐습니다. 김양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그동안 지지부진하던 국립호남권 생물자원관 건립 사업이 본격 추진됩니다. 내년도 정부 예산에 실시 설계비 등 칠십구억 원이 반영됐습니다. 고하도에 들어설 호남권 생물자원관은 다도의 멸종위기 식물원과 염습지 식물 연구용 단지 등을 갖추고 이천십팔 년 완공될 예정입니다.
생물자원관은 부지 문제 등으로 약간의 지연이 있었으나마는 내년에 국비가 확보됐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시행이 될 것 같습니다.
해양수산물의 대중국 수출 전진기지 역할을 할 해양수산 융복합벨트 사업도 내년에 첫 삽을 뜨게 됐습니다. 네 가지 세부 사업 가운데 세 가지 사업 예산은 삭감됐지만 전남해양수산과학원 목포지원 청사 건립비 십억 원은 당초 정부 안에서 빠졌다가 국회에서 신규로 반영됐습니다.
이제 앞으로 해양수산 융복합 벨트 관련 사업들도 본격적으로 될 수 있도록 관계 예산도 확보하는 데 최대로 노력하겠습니다.
정부 국제행사로 승인된 완도 국제해조류 박람회도 예산 추가 확보로 다소 숨통이 트였습니다. 정부 확정 예산 십팔억 원과 함께 국회 예산심의에서 삼억 원이 증액됐습니다. 무안군은 하수도 정비사업 관련 예산 구십오억 원을 확보했고 함평군은 동함평 산단의 농산물 종합가공지원센터 건립 예산 십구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목포 보훈회관 건립비와 삼학도 부두 활용 방안 검토 용역비 등 전남 지역 시군 일부 현안 예산이 국회에서 증액되거나 신규 반영됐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양훈입니다.